모두 잠수 준비.
네, 선장님!
잘 안 들려요?
네, 선장님!
와우! 깊은 저 바닷속 파인애플.
보글보글 스폰지밥!
네모난 얼굴에 동그란 눈.
네모바지 스폰지밥!
문어도 인어도 모두 친구.
보글보글 스폰지밥!
사랑과 희망이 보글보글.
네모바지 스폰지밥!
출발! 네모바지 스폰지밥, 바다 친구 스폰지밥, 보글보글 스폰지밥, 보글보글 스폰지밥, 보글보글 스폰지밥, 보글보글 스폰지밥, 스폰지밥 내 친구. <laughs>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상대팀 윈스턴 겐지 자리야. 윈자의 겐지 윈자다. 윈자 뛸게요. 윈, 윈자 뛰니까 조심. 주방 콜? 정면 이 층에 위도우 메이커.
우리 겐지 들어왔다.
정면 이 층에 위도우 메이커. 그 주방 삼 초, 이 초, 일 초, 온.
주방 go.
겐지평? 주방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에너지 거의 다 찼다.
<laughs> Nice.
나이스. 주방 온.
오케이. Go go go.
나이스. 오, 쉣. 주방 삼 초.
오케이. Go go go.
뽕 있어 온 거. 우리 애쉬 살리고.
아야, 죽어버렸네.
괜찮아요.
나이스.
불이 땄어요. 불이 땄어요. 뛰면서 하자.
<laughs> 주방 미쳤는데? 계속 주방 주니까 미쳤네.
상대 위도우 메이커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위도우 인지공이다. 주방 드렸어요, 라인.
아, 까비.
주방 콜? 오, 그냥 죽을 것 같은데 있어요. 죽을 것 같은데.
네, 오케이. 이 층 위도우, 삼 층 위도우.
지금 위도우 메이커. 나 이거 주방 탔어.
윈선이에요? 나.
라인님 주방 주세요. 여기 때까지.
나이스.
주방 있어요?
맥클이 나왔어요. 위도 빠지.
주방 원. 주방 원. 매운맛 봐야 돼, 상대팀.
주방 go.
오케이. 늦었어요?
Nice.
상, 상대 있어, 상대 있어. 주방 원.
오케이. 주방 go.
오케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됐어요. 이거 라인 피관리, 라인 피관리. 내려왔으니까. 주방 한번 더 드릴게요. 주방 드렸어요?
아, 뭐야, 아.
윈스 땄어.
어,
가보냐? 주방 드렸어요.
겐지 잡을 수 있나?
자리야까지. 맥크린 내가 잡을게.
겐지 힐 팩 먹었어요.
죽기 전에 주방 주고 갈게. 지금 나눠줍니다. 조심하면서. 조심하면서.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아니, 반대쪽으로 가요.
나이스.
이거 방벽 깨줄래요?
진짜 불러드릴게요.
자리야 개피.
주방, 주방 삼 초?
주방 빠진 것 같아요.
주방 아직 없어? 주방 원? 아이고, 잘못 줬다. 쏘리.
괜찮, 괜찮.
공격사 꽤 많아. 아니.
주방 몇 초?
주방이, 아, 저 자요, 저 자요, 저 자요, 저 자요. 저 자니까 깨어나면? 저 깨어났어요?
오케이. 주방 go.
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아, 까비.
홀리 쉣.
마우스가 안 돌아왔어.
주방 한번 더 드릴게요.
아! 아, 까비, 쏘리.
자, 일단. 주방 드렸어요.
겐지 개피, 겐지 개피. 한 대, 한 대, 한 대.
아니 이게 왜 뼈?
겐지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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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컷.
와, 까비. 할만하다.
괜찮아, 나 있어, 나 있어.
음, 오케이, 오케이.
걱정 마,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나 고에너지야. 얘네 못 들어와. 라인 잔다. 아, 깨웠네. 나 자탄 한 번 더 있어. 나 자탄 한 번 더 있어.
힐 밴, 힐 밴 있는데? 힐 밴.
나 자탄 있다.
애들 왼쪽.
주방 온.
정상?
주방 있어요?
이게 힐 밴. 야, 그렇게 개피인데.
주방 온.
아.
저 뭐 자탄 빨리 채우고. 주방 있어요.
오, 나.
맥크리 성광 빠짐.
아, 안토 있어요.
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걱정 마, 다 묶었어. 다 묶었어, 걱정 마.
나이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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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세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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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나이스. 오, 달다 달어.
겐지야, 자탄 어땠냐?
나이스.
오, 너무 달어.
아, 미안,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겐지님도 드세요 여러분들. <laughs>
미안하다, 겐지.
하나, 하나 개피인데? 하나 개피.
주방 온, 주방 온.
오케이, 주방고.
오케이.
오, 네.
어, 다 묶었어.
어, 나 누웠어. 우리 뒷라인 누웠는데? 아이고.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이제 하나 없어요.
걱정님 내가 할게. 주방 한 번 더 있어. 삼 일 막았어요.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적팀 진짜 게임하기 싫겠다. 아, 나 너무 너무 달달한데 진짜? 뭐 그냥 쿠키, 주방, 뽕 다 주니까 어, 너무 달달한데? 우리 팀 메인탱이랑 겐지한테 미안할 정도로. <laughs> 이번엔 페이크로 원숭이한테만 주방 주장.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겨.
상대 애쉬, 상대 애쉬. 상대 애쉬 겐지, 애쉬 겐지. 애쉬 겐지. 상대 로드호그다. 로고다. 이거 윈스턴 주방 줬어요, 그냥. 어, 터지네, 윈스턴. 상대 로고드, 로고드. 조심. 주방 드릴 수 있으면 말할게. 주방 일 초? 주방 온? 주방 있어요?
일단 저쪽 가야 될 것 같아. 어, 뭐야? 이거 호그 호그
나도 왼쪽 넘어갈게. 나도 왼쪽 넘어갈게.
호그 개피, 호그 개피. 와, 저거 개 아까운데?
어, 우리. 저한테 보이면 주방 드릴게요. 가보죠? 나이스.
아이고, 죽어버렸다.
자, 이제 내가 할게. 뽕차는 자리야 좀.
어, 왼쪽에 괜찮았어요?
상대 불 수 없어. 뽕차면 자리야 가는.
아, 우리 하나 뒤져.
자리야, 어, 자리야 방금, 우리 자리야 방금 태어남. 자리야 왔어요. 주방 콜 해보실? 저 거의 다 왔음. 보여요, 이제.
오케이, 고. 아, 뭐야, 놓아버렸네?
이거 에코 말고 다른 거 가능? 너무 힘들어요. 다른 거 가능? 나이스.
이거 핑크한 거.
끊었어, 나 끊었어, 끊었어, 끊었어.
어? 누가 켰어? 하자마자
잠깐만요.
해볼만한데? 우리가 유리해. 우리가 유리해.
일 초?
밀어버려 이거. 유리해 유리해 유리해. 유리해 유리해. 뭐야, 어디로 올라온 거야? 아, 잔다.
빌려올게. 로비, 로비 하자.
어, 이거 아쉽는데? 그러니까?
어? 어, 위험한데?
어, 어, 야, 어, 위험한데?
어?
어,
어디 간 거야?
오호.
<laughs> 어, 어, 아이고, 까비.
아쉽네.
어, 어, 이거 왜 졌지, 이거? 이게, 이게 안 된다고?
그냥 이 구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